땅에서 이 팔만의 보살 마하살들이 막 이렇게 솟아올랐어요. 그리고 어, 그 지금까지 이렇게 많은 보살들이 영축산에 모여 있었는데, 타방보살들이죠. 타방보살, 또 부처님의 분신까지도 다 모여 있었는데도 모여 있어, 있어서 그들이 어, 이 묘법연화경을 그, 음, 설하겠다고, 예, 묘법연화경을 포교하겠다고 막 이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부처님께서는 허락하지 않았어요. 그만두어라 하면서 어, 그 새로운 사람들이 있다. 그래서 땅 속에서 올라온 이 그 보살들을 새로 주목하라 하면서 이들이 이제 그, 그 묘법연화경을 설법을 하도록 그렇게 하셨죠. 우리는 도대체 이 땅 속에서 온 분이 누굴까? 어, 그리고 설법이라면 누구나 다 이렇게 하면 좋은데 특별히 이들을 더 지지한 건 뭘까? 어, 생각을 좀 해보지 않을 수가 없어요. 늘 독송할 때마다 참 땅 속에서 올라오신 보살, 한두 명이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수의 보살님들이 막 땅속에서 올라왔다는데, 또 그들이 지상에 있는, 음, 지금 모여있는 대중들을 보다도 더 낫다는 말인가? 어, 지금 지상에 있는 뭐 법회에 모여있는 분들이 설법을 하니까 그만두어라 라면서 대신 이들이 이제 설법을 하게 했으니 더 뛰어난 이들인가? 어, 뭐 이렇게 이런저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돼요. 경문에서는 이제 이들은 과거 오래 전부터 부처님께서 제도해온 부처님의 수명은 이미 오래돼서 이생뿐만 아니라 그 앞전생부터 이렇게 제도해온 보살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요. 우리는 이제 이렇게 경전에서만 있는 그 말고도 이 부분을 참고를 해봐야 되죠. 왜 이렇게 지상에, 한 땅에서 올라온 보살이지? 왜 하늘에서 내려오지 않지? 왜 물속에서 올라오지 않지? 어, 땅에서 굳이 올라올까? 어, 이렇게 이런 것들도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어, 어제 우리 청소년들하고 다큐를 하나 봤는데, 이 다큐에서는 그, 음, 강원도 어디에 가면 방이 한 스무 개 정도 되는 골방, 조그마한 쪽방을 원룸식으로 만들어가지고, 에, 이렇게 감옥을 만들었어요. 그 무문관이죠. 이제 우리 식으로 하면. 어, 그래서 이제 그걸 신청하는 사람들이 삼 박 사 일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고 폰도 빼앗고 노트북도 빼앗고 그 한 두 평 되는 방 안에서 삼 박 사 일 동안 지내게 하는 거예요. 주는 물건은 오로지 카메라, 자기 기록을 하라고, 자기가 삼 박 사 일 동안 자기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라고 카메라를 하나 주고 그걸 가지고 이제 녹화하고 촬영하고 이렇게 스스로 하는 거죠. 어, 삼 박 사 일 동안 자기 자신만을 들여다보는 그 시간을 갖게 해요. 오로지 자기 자신만 보는 거죠. 나는 누굴까? 이걸 주제를 가지고 나는 뭘까? 나는 사람과의 관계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떤 이는 이제 그 맨날 셀카만 촬영하는 아가씨가 있는데, 그런 아가씨들은 내가 왜 맨날 셀카만 고집하는 거지? 어, 어떤 사람은, 어떤 아가씨는 이 맨날 맨날 이렇게 늘 사람 소리가 들려야 된대. 어, 집에 이제 퇴근하고 집에 있어도 늘 테레비나 노트북을 켜놔야 되고, 주말에 알바를 또 따로 하는데, 주말에 알바하는 이유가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혼자 있는 시간을 <laughs> 견디지 못해서 두렵고 무서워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주말에도 알바를 하러 간다고 그러죠. 어, 어떤 아이는 또 게임에만 너무 이렇게 아우 부모님들을 볼 때는 게임만 너무 하는 그런 철부지였던 것 같아요. 그런 아이들이 서로 이제 모인 건 아니고 거기에 다 들어가서 삼 박 사 일 동안 체험하고 그래요. 예, 그것은 삼 박 사 일 동안 정말 많은 것을 느끼게 하는 거죠. 자기 이십 년, 삼십 년을 살면서 한, 한 번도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없는 거죠. 혼자 있는 시간은 사실 우리한테 많이 있어요. 화장실에도 혼자 있죠. <laughs> 그리고 뭐 이렇게 출퇴근할 때, 등하교할 때, 이런 때도 혼자 있죠. 아이들은 또 자습 같은 거 하거나 그럴 때도 혼자 있잖아요. 여러 사람 있어도 혼자 공부하는 거니까. 그런데 우리는 모든 시간을 뭔가를 하려고만 하는 뭔가를 가만히 있으라면 오늘 하루가 주어지면 오늘은 뭐 할까를 생각을 하지, 오늘은 가만히 있겠다라는, 가만히 있겠다라는 것도, 어, 그 쉬겠다라는 것도, 어, 정말 나를 찾는 그런 쉼이 아니라, 어, 다 포기하고 이것도 안 하고 저것도 안 하고 그냥 누워 있거나, 어, 테레비를 보거나 영화를 보거나 아니면 밖에 나가서 자연을 즐기거나 산책을 하거나 뭔가 하는 것에 열중을 하는 거죠. 그럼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은 무위라고 하는데 살면서 아무것도 안 할 수가 있나? <laughs> 밥을 먹는 것도 하는 거고 화장실에 가는 것도 씻는 것도 하는 건데 도대체 아무것도 안 하, 안 하는 건 뭐지? 아무것도 안 하는 거는 이제 정말 깨달음 얻은 성자가 그렇고요. 에, 진정한 쉼이란 건 뭔가 할 때, 음, 밖으로 나의 내돌던 내 마음이 안으로 들어와서 나 자신을 살피고 스스로 자신의 정체성을 고민하고 확인하는 이것이야말로 자기 자신이 바로 서는 길이고 진정한 휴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마음은 내 자신으로 돌아와 있을 때, 내 자신의 정체성을 느낄 때, 나를 정말 찾을 때 흔들리지 않고 편안하고 집중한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밖으로 뭔가 이렇게 자꾸, 어, 이 밖으로 관심을 가지고 밖으로 나가게 되면 내 내면이 흔들리면서 탐욕이나 성냄이나 어리석음에 이끌어지게 되죠. 어, 거기에서는 또 그 다른 어떤 회사를 소개를 하더라고요. 어, 그 회사에서는, 어, 그 입사할 때 면접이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면접을 <laughs> 보는 그런 회사더라고요. 세계에서 경영 뭐 하는데 일 위, 일 위라네 보니까 나는 누굴까? 어, 내 직장과 나는 뭘까? 삶이란 건 뭘까? 이런 걸 이제 이렇게 면접관이 그, 그 시험자에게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젊은이들은 스펙 쌓기만 바빴잖아요. 유학 갔다 온다, 뭐 무슨, 뭐 영어를 얼마큼 하고 또 자격증을 몇 개를 따고 이런 것만 생각을 해서 그 나는 누굴까라는 질문에 대답을, <laughs> 대답이 참 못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 거예요. 그 회사는 경영자의 이렇게 마인드가 좀 특별해서 그런지 점심시간에 점심을 주는데 호텔식으로, 호텔 뷔페 수준으로 점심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가득가득 담아가지고 먹더라고. 보니까 정말 잘 먹어요. 그러니까 셰프들이 한 대여섯 명 동원이 돼요. 매일매일 점심을 주는데.
어, 그 가족들도 한 달에 한 번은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음, 그 기회를 주고, 그 점심 먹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에, 어떤 날은 이제 좀 자주인 것 같던데, 어, 이렇게 음식을 재료만 미리 준비해 가지고 집에 가서 가족들하고 해먹으라고 그렇게 준비까지 해주도, 해주고, 어, 그러기도 한다고 그래요. 음, 내내 같은 회사죠. 이 회사는 또 이렇게 일 년에 한 번씩 직원들을 제주도 연수원이 따로 있는가 봐요. 이십 일이나, 어, 월급을 안 주는 게 아니고 월급 줘가며 이십 일이나 연수를 보내는데, 연수도 아무것도 안 하는 연, 연수예요. <laughs> 아무것도 안 하는, 그냥 아무, 아무것도 안 하는, 안 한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하루에 미션 하나씩 이렇게 그 쪽지 하나 아침에 배달이 되면 나는 누군가를 오늘 생각을 하라는 거죠. 하루 종일 산에도 가고 바다도 가고 자유롭게 있으면서 설악산도 막, 아니 설악산이 아니지, 이런 한라산도 막 가더라고. 나는 뭘까? 또 직장이란 뭘까? 가족이란 건 뭘까? 어, 이런 이렇게 형이상학적인 이 내 삶의 이 그 문제에 대해서, 그 회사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는 시간을 하루 종일 갖게 하고 저녁에는 그것을 쓰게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더라고요. 에, 그렇게 경영과 절 별로 상관이 없어 보이는 것들을 하게 하면서 그 회사는 비약적인 성장을 이루게 됐다고 그럽니다. 그건 우리 자신의 문제가, 어, 그런 식으로 할 때, 나 자신을 찾아갈 때, 음, 가장 이제 이렇게 그 스스로도 자유로워지고 또 스스로도 창조적이 되고 능동적이 되고, 음, 내가 이, 일하는 이유를 분명하게 아니까 더 열심히 하게 되고 열정을 갖게 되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은 기계적인 삶을 살아요. 아침에 출근했다가 저녁에 돌아오는데 그 이유는 월급 받으려고, 그 하루 종일 일해서 월급 받아가지고 그거 가지고 살겠다라는 생각으로, 어, 출근했다 오죠. 근데 이렇게 직장에서도 내가 왜 이 직장 생활을 해야 되는가? 직장에서의 나는 뭐지? 음, 이런 것에 더 열중을 한다면 직장에 대한 어떤 애정도 더 클 거고, 어, 그리고 거기서 내가 열심히 뭐 해야 되는 이유도 분명히 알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 스스로 일을 하도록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저도 이렇게 그 출가를 하면서 늘 그런 고민 속에 있고, 지금도 역시 이렇게 포교하면서도 늘 그런 고민이 있는데, 에, 그런 생각을 자주 하니까 이제 맨날 맨날 여러분들을 귀찮게 하잖아요. 계속 앉아서 이거 들으라고 하고 있고. <laughs> 음, 지금 땅 속에서 일어난 분들은 뭘까? 어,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우리는 해석할 수 있어요. 오늘 제가 생각하기에는 다른 여러 뜻은 이미 말씀을 많이 드렸고, 아, 이것은 이 땅 속은, 땅이라는 것은 이제 이렇게 그 내 피부다. 내 피부가 땅이다. 그럼 땅 속에서 올라왔다는 것은 나, 내 속에서 내면에서 올라온 것이다. 내 내면에서 올라온 수많은 보살들이 법화경을 설한다. 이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부처님한테 그 아주 트레이닝을 잘 받아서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모여 있는 여러 대중들보다도 오히려 더 뛰어나다. 이들은 수명이 이 지금 이제 제가 사십 대 중반 정도인데요. 수명이 사십여 년이 아니고 내 내면에 있는 이것은 수백억 급 동안 부처님한테 이미 트레이닝을 받은 그런 보살들이다. 그런 보살들이 밖으로 나왔다라는 거죠. 밖으로 나와서 어, 법화경을 설하게 되고, 또 그렇게 되니 또 여러 수량품에서 부처님의 수령이 무량하다라는 그런 말씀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가 있고, 이 말씀은 부처님 우리 대승불교의 가장 핵심적인 사상이 되는 거죠. 그러니 우리 누구나 다 땅에서 일어난 보살이다 할 때, 음, 내 몸속에서, 내 몸속에서 나온 보살, 내 몸속에 나온 마음, 우리 마음이라는 것은 단 하나의 개체로 표현할 수가 없죠. 마음은 하나가 아니에요. 마음은 수많은 인연에 따라서 생명체가 돼서 인연에 따라 서로 다른 마음들이 계속 일어나죠. 우리 마음에, 마음에는 분노, 미움, 슬픔, 기쁨, 들뜸, 의심, 어, 여러 가지 백팔 개 이상의 수많은 마음들로 가득 차 있어요. 어, 그것이 밖으로 나온다라는 거예요. 내면의 마음이 밖으로 나온다. 팔만의 보살들이 나와서 이 팔만의 보살들이 바로 법화경을 설한다. 그러면 우리는 흔히 말하죠. 모든 답은 나 자신에게 있다 라고 하는데, 맞아요. 모든 답은 나 자신에게.
남과 비교할 것이 따로 없다. 내 내면에서 나온 이, 이 가장 부처님한테 이미 우리는 다 훈련을 받았다. 예, 그러니 해답을 찾을 때 나에게서 해답을 찾으려고 노력하라는 음, 그런 말씀이 아닌가. 어, 그것이 법화경의 말씀이 아닌가. 우리 이제 견보탑품에서도 땅에서 탑이 막 이렇게 솟아오르죠. 어, 땅에서 탑이 솟아오르는 것도 역시 어, 스스로 나 자신, 내 불성을 뜻하는 것이 아닌가로 확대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우리는 하늘에서 뭔가 내려오는 뭐 이런 것보다는 밖에서 뭐 이렇게 화려하게 돼 있는 예, 이런 것보다는 스스로 자기 자신에게 더 집중을 해야 되는 것이 우리 예, 정신을 차리고 살아갈 수 있는 해답이 아닌가 싶습니다. 굳이 내 자신에서 나오는 본연의 것들을 자신을 가지고 이것이 부처님한테 제대로 교육받은 나 자신의 불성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자신감을 가진다면 굳이 남 눈치를 볼 필요 없고 남과 비교할 필요가 없잖아요. 어, 나의 능력에 대해서도 사람들이 그 대부분 스스로 열등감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 대한민국 전 세계 사람 중에 열등감이 제일 많은 게 아마 대한민국 사람일 것 같아. 근데 열등감은 아니 살이 빼빼한 사람이 다이어트 한대. <laughs> 이렇게 뚱뚱한 스님도 다이어트를 안 하는데 빼빼한 사람이 다이어트 한다고 어, 그래요. 그 아니 충분히 이렇게 안 해도 될 사람인데 이렇게 남과 비교해서 텔레비에 나오는 사람하고 비교해서 그만큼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열등감을 가져요. 어, 외모에 대해서도 열등감이 커요. 사진 찍는다면 다 도망가요. 무슨 총이라도 쏘는 것처럼 내가 <laughs> 난 총을 지고 <laughs> 총, 총을 쏘는 게 아니라 그냥 모습을 그대로 담고 싶어서 하는데도 막 도망 다녀요. 이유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이렇게 그 사진에 대한 괴담이 있잖아요. 보면 사진 찍히면 영혼이 이제 찍힌다고 <laughs> 이제 예, 그런 괴담을 믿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모습이 자기가 싫은 거예요. 특히 나이 든 사람이 사진 찍는 걸 싫어하시더라고. 연세가 칠십, 육십 대가 넘어가고 이러시면 사진 찍는 거 굉장히 싫어하시더라고요.
그 이렇게 늙음이 싫은 거예요. 이제 늙음이. 늙음이 싫은 이유도 가만 보면 늙었다라는 건 젊었을 때보다 쭈글쭈글하다라는 거잖아요. 내 모습이 추하다라는 거잖아요. 어, 스스로 자기 모습이 추하다고 늙어간다고 이것이 이, 그 부끄럽고 답답하고 한스럽고 이러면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비참해지기가 쉬워요. 어, 이렇게 스스로 내면을 더 중시 여기고 또 시간의 흐름들을 우리가 이해하고 받아들인다면 나이 들어감도 더 원숙함이고 더 익어가는 것이고, 그리고 어, 이 무수겁동안의 세월 속에서 이렇게 이제 더 쭈글쭈글해지고 몸이 아파지고 몸이 더 이제 작아지고 어, 하는 것이 뭐 즐거움의 대상은 아닐지라도 이렇게 받아들여서 그것이 어, 침착함, 평온함, 음, 그렇지라는 이런 것을 더 여유로움은 충분히 될 수가 있거든요. 내 몸이 소멸돼 간다는 게 그렇게 즐거운 것은 사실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즐겁고 행복하다라는 것은 피어나는 거거든요. 에, 뭔가 많아지고 막 이렇게 이, 뭐 생기고 뭐 이렇게 그 활, 활발하게 뭔가 이제 생, 그럴 때는 이제 즐거움이라 하지만 우리가 소멸돼 가는 것은 고요함으로 갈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멸이라는 게 정멸, 정멸에 들다 할 때 고요함과 멸, 멸한, 멸해 가는 것이 우리는 파괴해 가는 것이고 악한 것이라고 생각하니까 나쁜 것이지, 멸해 가는 것이 고요함으로 본래로 돌아간다라는 것으로 이해를 하면 훨씬 마음이 편안하고 좋아요. 나이 들어서 성장을 했다가 다시 예, 쭈글쭈글 이렇게 그 늙어가면서 본래, 본래로 다시 돌아가는 소멸의 길로 돌아가는 이것이 정말, 아, 세상은 정말 아름다운 것이다. 어, 이렇게 받아들인다면 결코 연세가 들은 것이, 나이가 많은 것이 부끄러운 게 아니고 내가 쭈글쭈글한 것이 부끄러운 게 아닌 것이죠. 재물에 관해서도 마찬가지죠. 남과 비교하니까 내가 돈이 없다라고 하는 거고, 남과 비교하니까 내가 못생겼다, 뚱뚱하다 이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런 땅속에서 올라온 보살들이 더 훌륭하다라고 할 때 내 자신의 내면에 나 자신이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나 자신, 이런 것이 소중함을 생각한다면, 예, 너무 과하게 해도 문제지만 <laughs> 너무 그걸 과하게 스스로 믿어도 문제지만 대체로 그럴 사람은 잘 없는 것 같고, 어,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힘내야 됩니다. 예, 스스로 자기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지, 어떠한 형태든 내가 백이십 킬로그램 나가는 육중한 몸을 가지고 있든 아니면 내가 구십 노인 돼서 귀도 잘 안 들리고 눈도 잘 안 보이고 오늘 내일 하는 그런 연세가 된 분이든, 아니면 장애를 심각하게 가지고 있든, 아니면 그, 음, 교통사고로 인해서 반신불수가 되든 다 관계가 없이 소중한 존재이고 이 삶, 삶을 누릴 수 있는 가장 이 나 자신이 존중받을 만한 훌륭한 존재임을 분명히 이해해야 합니다. 그것이 종지용출품과 여래수량품에서 주는 그런 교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너무 오래 했네. <laughs> 오늘도 기도는 쉬고. 아이고.